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 귀여운 산리오 반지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종이가 작아서 만드는 방법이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만들고 나니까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동영상 속도가 빠르다면 동영상 속도를 천천히 해서 봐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반지로 만들 색종이는 색종이를 사분의 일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고, 폼폼푸린의 모자는 여기서 한 번 더 사분의 일로 잘라주고 한 번 더 사분의 일로 잘라준 크기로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이멜로디의 리본도 색종이를 사분의 일로 잘라주고 한 번 더 길쭉하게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얼굴을 만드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자, 먼저 얼굴로 만들 색종이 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색종이를 돌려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반을 접어주고 위에 색종이도 맞춰서 반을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펴주고, 자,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이 밑에서 첫 번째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펴준 다음에 이번에는 위에서 첫 번째 선에 오도록 올려서 접어줍니다. 다시 펴볼게요. 색종이를 돌려서 이번에는 똑같이 아래쪽이 아래에서 첫 번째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줬다가 펴주고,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이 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오도록 위로 올려서 접어준 다음에 펴줍니다. 자, 위쪽 색종이를 한 칸 접어준 다음에 뒤로 돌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자, 이렇게 뾰족하게 맞춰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를 앞으로 돌려준 다음에 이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이 선 부분을 앞으로 접어서 내려줍니다. 자, 다시 뒤를 돌려볼까요? 이번에는 여기 사이에 손가락을 넣은 다음에 다른 손으로 꾹 눌러줄게요. 눌러주면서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이 선에 닿도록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여기 사이에 손을 넣어서 자, 이번엔 왼손으로 꾹 눌러주는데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이 선에 닿도록 자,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다시 앞으로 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맞춰서 접어줄게요. 다시 펴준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얼굴 아래쪽에 손가락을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여기 접었던 이 선을 앞으로 접어줍니다. 자, 접어주면서 여기 얼굴, 여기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안쪽으로 밀면서 접어볼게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다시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를 핀 다음에 여기 이 선을 안쪽에 손가락을 넣고 처음에 접었던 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서 앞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얼굴 아래쪽 이 색종이를 잘 안되면 살짝 얼굴을 들어볼게요. 자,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숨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잡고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그러면 이런 네모난 모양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있는 부분을 여기, 여기 선까지 살짝 접어주고 이 색종이를 다시 펴줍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손으로 잡고 앞으로 내리면서 네모, 네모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있는 색종이가 여기 선에 오도록 조금 접어준 다음에 그 선대로 한 칸 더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끝에 색종이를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다시 핀 다음에 여기 사이에 손을 넣어서 안으로 색종이를 숨겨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앞으로 접었다가 펴준 다음에 손가락을 넣어서 여기 선대로 안쪽으로 잘 넣어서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이번에는 이 손가락 부분을 돌돌돌 접어볼게요. 한 칸 접고 또 접어주고 또 접어주고 또 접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얼굴 끝에 있는 부분은 여기 선보다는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게 살짝만 더 접어준 다음에 여기 안으로 넣어주고, 자, 앞으로 돌려볼게요. 여기서 마이멜로디와 시나모롤은 여기 끝에만 살짝 접어주면 되고, 폼폼푸린은 귀가 조금 짧은 게 더 귀여워서 가위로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 부분도 원래는 접어줘야 되는데 그냥 잘라줄게요. 반대쪽도 살짝 잘라주고 끝에도 살짝. 얼굴 표정을 그려준 다음에 지나갈게요. 눈을 동그랗게 그려주고 코도 그리고 또 그려줍니다. 시나모롤과 마이멜로디 얼굴도 색깔에 맞춰서 얼굴을 꾸며주면 돼요. 자, 그리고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접어준 다음에 이 링 부분을 돌돌돌 살짝씩 구부려줍니다. 그 다음에 풀칠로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풀로 붙인 다음에 여기 이 사이로 쏙 넣어볼게요. 자, 꾹꾹꾹 눌러주고 풀이 마르는 사이에 모자를 한번 접어볼게요. 모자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한 번 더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색종이 여기 끝에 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에 접어볼게요. 그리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주고 여기 이 네모난 곳에 맞춰서 위쪽에 뾰족한 부분을 접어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계단 접기로 위로 올려서 접어볼게요. 자, 앞으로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되고 여기 끝에 부분을 이렇게 접어줘도 되고, 저는 색종이가 너무 작아서 그냥 이렇게 가위로 끝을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모자 뒤쪽에 풀칠을 해주고 머리 위쪽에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귀여운 폼폼푸린 반지가 완성이 됐어요. 마지막으로 이 마이멜로디 리본만 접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먼저 하늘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이번에는 길쭉하게 반을 접어볼게요. 펴주고, 자, 이번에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 끝을 이렇게 길쭉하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반을 접어볼게요. 자, 막힌 부분이 위로 가게 둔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살짝 접었다가 펴줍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여기 방금 접은 이 부분을 안쪽으로 자, 이렇게 잘 숨겨볼게요. 색종이가 작긴 한데 그래도 잘 접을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여기 선은 없지만 이 삼각형 끝에 맞춰서 위로 올려주고 뒤집어서 또 위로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자, 여기 막힌 부분이 위로 가게 둔 다음에 이번에는 끝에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볼게요. 뒤로 돌려서 똑같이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이제 살살살살 펴볼게요. 가운데 부분을 꾹 눌러주고, 자, 눌러주고, 원래 리본 끝에 부분도 반을 접어줘야 되는데 자, 이 정도 잘라줄게요. 종이가 너무 작아서 그냥 잘라주고 끝에 부분도 자, 이렇게 잘라줘서 둥근 느낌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이멜로디의 리본도 완성이 됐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